갓솔저 생각의 윤용구입니다. 이 시간에 좀 이렇게 생각해 볼 것은 이 문제 없는 이 잠깐 이 평안, 그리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어떤 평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기를 이렇게 원합니다. 정말 여러분, 이 세상에 한 번 인생인데 정말 이 한 번 인생, 저 두 번 살지 않죠? 예. 모두가 다 한 번 인생, 뭐 길어야 한 80년, 보통 하십시다. 80년. 이 기간 동안에 정말 이렇게 문제없이 살 수 있다면 이것만큼 최고 이렇게 아니겠습니까? 사는데 지장이 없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고, 그렇죠? 그리고 돈에 문제 없고, 또 관계에도 특별히 문제 없고, 일에 문제 없고, 사업을 하면 사업에 문제 없고, 가정에 문제 없고, 또 직장에서 또 일하는 문제면 일에 어떤 그런 것에 별로 이렇게 큰 어려움, 뭐 아예 없을 수 없지는 않죠. 예, 조그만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도 크게 삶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어떤 삶이라면 최고죠, 최고. 예. 그리고 살면서 이렇게 여행도 하고 즐거운 시간들도 이렇게 보내고, 그 인생 그러면 뭐 최고 아닙니까? 집 있고, 또 이렇게 차도 있고, 또 이렇게 또 여유도 이렇게 누릴 수 좀 이렇게 있고, 최고 이렇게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 그것이 오래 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한 번의 인생이고 그 인생은 영원하지가 않다라는 이 사실. 그게 바로 인간의 한계이고 이 세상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정말 즐거운 소식이 있습니다. 왜 이 세상에서의 이 최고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왜 이 다음 세상에서도 최고의 삶을 우리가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음 세상을 믿습니까? 정말 다음 세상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그 다음 세상이 영원하다는 것을 믿습니까? 이 땅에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믿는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신 말씀입니다.
평안을 끼치노니, 평안을 이야기하죠. 오늘 평안 이야기하니까 평안을 끼치노니 너에게 나의 평안 준다. 예수의 평안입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 한계가 있는 평안이죠. 한시적인 평안입니다. 자, 여기 말로 잠깐 평안이에요. 이 평안이 영원하면 좋지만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평안도 끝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주는 평안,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아요. 예수님이 주는 평안, 도대체 그게 뭔데? 근심할 필요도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이것을 제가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영원한 평안, 세상에 줄 수 없는 영원한 평안. 이 세상에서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 다음 세상도 한 번뿐입니다. 이 세상이 한 번뿐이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 한 번은 잠시고 다음 세상도 한 번입니다. 근데 그 한 번이 영원하다라는 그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한시적인 제한된 한 번이라면 다음 세상은 영원한 한 번. 그래서 끝나지 않는 한 번. 정말 믿으십니까? 믿어지십니까? 정말 그런 세상이, 예, 인간에게는 이 세상이 한시적이라는 말 우리하고 딱 맞죠. 그러나 다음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원하다는 말이 맞죠. 그것을 믿느냐 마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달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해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이거는 근심, 두려움. 또 요한복음 16장 33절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무엇을? 평안을 뭐하게? 누리게 함이라. 세상이, 이 세상 또 나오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 고통, 고난, 어려움, 문제들, 이런 것들을 직면하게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을 당하는 것이지요. 이 생활로부터 오는 이 어려움과 근심과 걱정, 관계로부터 오는, 돈으로부터 오는 이 걱정, 근심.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이 세상은 예수 믿으면 힘들어집니다. 예수 믿으면 이상하게 고통을 받게 됩니다. 고난을 처하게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처럼 자유로운 국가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아시아의 또 다른 수많은 종교 국가에서는 예수 믿는 것이 고통입니다. 북한과 또 다른 수많은 또 이 나라들에서, 공산국가 중국에서 예수 믿는 이 기독교는 핍박받는, 종교인 것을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자꾸 평안을 이야기해요. 평안을 이야기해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고 말합니다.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담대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담대하죠? 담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어떻게 담대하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약해 보이는데, 약해 보이는데. 예수 믿는 거 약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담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말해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세상을 이겼다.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뭔가 고난받는, 당하는 삶을 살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은 세상을 이겼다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어떻게 세상을 이긴 거죠? 어떻게 이 영원한 평안, 예수 안에서의 이 평안은 영원한 평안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왜 그렇습니까? 예수 안에서의 우리가 왜 담대하고 세상을 이겼다고 말합니까? 이 세상은 뭐예요? 죽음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도 죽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도 뭐 했습니까? 부활했습니다. 부활. 부활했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됐어요? 죽음을 이기고 부활했을 뿐만 아니라 또 승천, 하늘로 올라가셨죠. 하늘나라가 있기 때문에 올라간 거죠. 하늘 올라가서 뭐 공중에서 구름에서 사시는 게 아니죠. 이 세상의 나라가, 인간이 사는 나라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는 나라가 있는 거죠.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걸 말로 천국. 승천해서 어디까지 가셨겠습니까? 당연히 천국에 가셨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죽으셨지만 이 한 번의 인생 이후에, 부활 승천한 이후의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영생한 삶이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어떻게 합니까? 영생합니다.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되고 승천하게 되고 휴거하게 되고 천국에 가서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큰 그림으로 좀 보자는 거예요, 세상을. 우리 인간의 그 맞닥뜨려지는 그 현실만 보지 말고 큰 그림. 정말 여러분, 예수 믿으면 우리가 영원히 산다는 그 관점에서 좀 세상에 이 세상을 좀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히려 이 영원한 세상에서의, 이 땅에서의 이 짧은 시간의 삶은 잠깐 평안에 불과하고 잠깐 이 고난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잠깐 환난에. 오히려 담대하라고 적극적으로 말합니다. 이겼다라고 말해요. 당연히 이겼죠. 예, 세상을 이겼죠. 예수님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겼죠. 진 존재는 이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악한 마귀 사탄이죠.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의 문제없는 평안도 좀 누릴 뿐만 아니라, 왜 이것이 다음 세상도 한 번뿐입니다. 영원한 한 번. 그것을 우리가 지옥이 아닌 천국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악한 마귀 사탄이 처벌받는, 영혼이 처벌받는 지옥이 아닌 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것이 진정한 평안, 영원한 평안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그 영원한 평안을 누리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이 우리 마음 안에 임하는 이 천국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은 잠깐 평안이라에 불과하고, 예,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도 죽음으로써 끝나는 것처럼, 그러나 예수님이 줄 수 있는 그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 영원한 평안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비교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잠깐 평안으로 왜 만족하려고 합니까? 영원한 평안까지 획득할 수 있어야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죠. 그것을 그냥 주시겠다는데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다음에도 한 번뿐인 그 세상 속에서 지옥이 아닌 천국에서 영원한 평안 주님과 함께 누릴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영원한 평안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을 때부터 사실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이런 어떤 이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이것이 내 것이 되어서 이 세상의 평안뿐만 아니라 정말 다음 세상의 평안도, 이 영원한 평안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